안녕하세요. 스무입니다. 더위가 계속되는 8월의 여름 어느 날, 햇빛을 피해 주차된 이 차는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HG입니다. 그리고 저 매우 수상해 보이는 사람은 열심히 자료조사를 하고 있는 전데요. 아쉽게 이 차는 제 것이 아니지만 오늘은 이 그랜저의 차주에게 특별한 선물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준비한 kit은 의뢰로 받은 아카데미의 1:24 스케일 그랜저 HG입니다. 의뢰라고 하기보다는 지인을 위한 선물로 만들게 된 이것은 2014년 5세대 그랜저의 1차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기반으로 그 다음 해인 2014년에 발매된 키트입니다. MCP, multicolor parts라는 것을 박스 외관에서부터 자랑하듯이 도색 없이 조립만으로도 찍먹 가능한 이 키트의 가격은 인터넷 최저가 기준 11,600원. 닭 한 마리를 뜯기 위해 최소 2만원은 생각해야 하는 요즘, 치킨 한 마리도 안 되는 가격에 국산 준대형 세단의 오너가 될 수 있으니 일단 두 개 사는 게 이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키트 구성은 안내문, 바디를 포함한 러너 봉지 3개, 주의사항, 데칼 가이드, 설명서, 그리고 습식 데칼과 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랜저 모델 중에서도 명차로 평가받는 5세대라서 그럴까요? 프라모델로 나온 이 키트도 참 주옥 같은 품질을 자랑하는데 일단 설명서에 도색 가이드가 없습니다. 찍먹러를 배려한 마음이 너무 따뜻해서일까요? 찍다만 듯한 parts들의 디테일과 영 좋지 못한 크롬 코팅, 그리고 적나라한 parting line까지 11,600원이라는 가격이 납득이 가는 품질이지만 간신히 숨만 붙어있는 국내 프라모델 시장에 국산차를 발매해 주었다는 사실만으로도 감사한 그런 애증의 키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러너에서 떼어낸 모든 부품들은 먼저 니퍼와 아트나이프를 이용해 부품들의 남은 게이트와 그 자국들을 처리해줍니다. 굵은 parting line은 칼로 긁어주고 작업 후 생긴 흠집은 사포로 표면 전체를 깨끗하게 정리해줍니다. 후열 시트는 부품 두 개로 단순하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정체 모를 디테일과 접합선으로 인해 더 허접해 보이니 바로 수정해줍니다. 툭 튀어나온 부분은 니퍼로 잘라주고 무수지 접착제를 이용해 부품이 맞닿은 접합선 사이에 흘려놓고 녹아 올라오는 플라스틱으로 접합선을 메워줍니다. 부품을 잘라내고 생긴 깊은 홈은 퍼티로 채워주고 하루 정도 완전 건조가 끝나면 400번 사포로 먼저 평탄화, 이후는 부드러운 스폰지 사포로 표면 정리를 해줍니다. 남아있는 퍼티 때문에 아직 많이 지저분해 보여도 검정 서페이서를 올리게 되면 원래 하나의 부품처럼 보이는 깔끔하게 정리된 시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헤드라이트인데요. 전체적으로 떨어지는 키트 디테일에 포인트를 주기 위해 간단한 detail up을 해주려고 합니다. 미리 준비한 3파이 LED입니다. 이식을 위해서는 직경 3mm 구멍을 뚫어주어야 하는데요. 확실한 조준을 위해 먼저 철필로 0점을 찍어주고 바로 3mm 드릴을 사용하면 주변 몰드를 다 뭉개버릴 수 있으니 처음은 1.1mm의 얇은 드릴부터 시작해 조금씩 크기를 늘려 핀바이스로 뚫어주도록 합니다. 상남자답게 한 번에 뚫어주면 시원하겠지만 저는 하남자기 때문에 안전하게 뚫어줄 겁니다. 마지막으로 원래 목표로 한 직경을 위해 3mm 드릴로 뚫어줍니다.
LED가 딱 맞게 쏙 들어가며 전원을 연결하지 않아도 벌써 그럴듯한 디테일이 추가되었습니다. 제일 중요한 바디를 작업할 차례입니다. parting 라인을 먼저 사포로 살짝 긁어 라인을 기준으로 나뉜 높낮이를 확인해주고 또 높은 부분을 낮은 부분에 맞추는 식으로 다듬어줍니다. 색을 올리면 묻힐 수 있는 불안해 보이는 얇은 패널 라인은 다시 한번 파줍니다. 도어 패널이나 크롬 몰딩 쪽에 있는 큼직큼직한 선은 패널 라이너로, 주유구 같은 애매한 곳은 철필로 파줍니다. 주요 부분들을 수정해 주었으면 전체적인 상태 확인을 하기 위해 서페이서를 대충 바디에 뿌려봅니다. 무광인 서페이서를 뿌리게 되면 전에 보이지 않던 울퉁불퉁한 패널 라인과 표면의 거친 면이 적나라하게 보이는데요. 적당히 거친 800번 사포를 물에 적셔 바디 전체의 표면을 구석구석 꼼꼼하게 잡아줍니다. 사포질 후 패널 라인에 낀 서페이서 가루도 제거해주고 더 이상 수정할 곳이 없길 간절히 기도하며 서페이서를 다시 곱게 올려줍니다. 물론 수정할 곳이 다시 보여도 자신과 적당히 타협하면 편합니다. 이런 반복된 서페이서 칠과 사포질은 매우 지루해도 이런 노력을 겪고 나면 선명한 패널 라인과 그랜저 특유의 실루엣을 재현한 미묘한 라인들이 살아있는 바디를 얻게 됩니다. 이제 바디 컬러를 칠해주기 위한 도료를 가져왔습니다. 스닌7의 EX02번 퓨어 블랙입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이 브랜드를 고른 건 아니고 그냥 양 많고 싸서 샀습니다. 브랜드마다 도료의 입자 크기나 차폐력 등에서 품질 차이가 나긴 하지만 유광 검정 같은 경우는 크게 차이가 안 나기도 하고 한정된 예산으로 쪼들리는 저 같은 modeler에게 이런 가성비 아이템은 참을 수 없습니다. 바디 전체가 촉촉함을 유지하게 뿌려주고 건조될 동안 다른 부품들을 칠해줄 준비를 합니다.
그랜저의 기본 뼈대가 될 하부입니다. 참으로 야속하게도 배기 시스템을 포함한 모든 부품들이 하나의 몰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른 색의 부품들이 한 파츠에 복잡하게 있을 때는 어떤 순서로 칠할지 신중하게 고민해야 되는데요. 어차피 뒤집으면 안 보이니 스킵해줍니다. 이 영상을 보고 의뢰자가 실망할 수도 있지 않냐고요? 그분은 제 채널을 모르니 괜찮습니다. 그래도 저도 양심이라는 게 있으니 배기 파이프 정도만 칠해주도록 합니다. 에나멜 실버를 접시에 살짝 덜어주고 라이터 기름으로 희석해준 뒤에 모서리부터 칠해줍니다. 메탈릭 도료인 만큼 나중에 번진 자국을 닦아내도 금속 입자가 남아 까다로우니 조심스럽게 붓칠해주면 됩니다. 이 정도면 봐줄만 하죠. 이제 그랜저가 굴러갈 수 있게 휠을 칠합니다. 기존의 칙칙한 코팅 위에 크롬을 칠해줄 것이기 때문에 유광검정, 크롬, 에나멜 유광검정 순으로 칠해주면 됩니다. 크롬은 하도가 완전히 건조되어야 광이 잘 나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을 들여 여유롭게 칠해줘야 합니다. 에나멜까지 완전 건조가 끝나면 실제 휠 사진을 참고하여 크롬이 드러나는 부분만 에나멜 신너로 닦아주면 됩니다. 휠 가운데에는 현대 엠블럼 데칼을 올려 정중앙에 위치하게 자리를 잡아주고 면봉으로 물기 제거, 마무리로 타이어까지 끼워주는 작업을 4번만 반복하면 됩니다. 참 쉽죠? 브레이크는 메탈릭 그레이로 칠해줍니다. 브레이크에 있는 돌기를 하부의 홈에 맞춰 끼워주고 완성해둔 4개의 휠까지 장착. 휠과 같이 크롬으로 칠한 머플러까지 끼워주면 그랜저가 굴러갈 준비를 마칩니다.
이제 인테리어를 꾸며줄 시간입니다. 데칼을 올리기 위해 미리 유광 검정을 베이스로 칠해준 부품들입니다. 도어의 시트 포지션 조절 스위치와 스피커를 데칼로 재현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찍먹파를 위해 혜자스럽게 실까지 들어있는데 저는 풀코스로 즐길 거기 때문에 습식 데칼을 써줄 겁니다. 젖은 습식 데칼은 한번 건조되면 나중에 사용하기 까다로우니 당장 필요한 부분만 잘라줍니다. 물에 1분 정도 담가주고 조심스럽게 적용 부위에 올려 면봉으로 물기와 기포를 빼줍니다. 너무 세게 문지를 경우 하나밖에 없는 데칼이 찢어질 수 있으니 조심하고요. 데칼이 건조되어 자리를 완전히 잡으면 그 위에 색에 따라 반광 클리어 혹은 무광 클리어를 올려줍니다. 색분할이 필요한 곳은 아까 칠했던 휠처럼 라카 도료 위에 에나멜을 칠하고 워싱해줍니다. 대시보드 같은 몰드와 색이 복잡한 부품도 지금까지 사용했던 테크닉을 조합해서 잘 칠해주면 됩니다. 사실 지금 이렇게 열심히 만들어줘도 애매하게 디테일을 재현한 이런 키트보다 대충 만들어도 그럴듯한 자세가 나오는 키트를 사는 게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키트를 만드는 이유는 국산 승용차 프라모델이라는 희귀성, 오토 모형에 대한 열정에서 비롯된 도전, 그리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영상 조회수, 반광 클리어까지 올려준 대시보드입니다. 데칼로 인해 계기판의 디테일이 확 살아났지만 뭔가 밋밋해 보이니 계기판의 입체감을 살려주기 위해 에나멜 유광 클리어를 이쑤시개로 콕콕 찍어줍니다. 이렇게 할 경우 빛의 반사만으로도 클리어 부품이 있는 듯한 간단한 착시 효과를 내줍니다. 다음은 요즘 같은 날씨에 질척거리는 거리를 걷고 차에 탈 수는 없으니 바닥에 카페트를 깔아주려고 합니다. 입자가 아주 고운 엠보싱 파우더 2개, 블랙과 gunmetal 컬러를 준비했는데요. 조금 더 제 취향에 가까운 검정으로 하겠습니다. 새 붓은 아까우니 사용감이 좀 있는 붓으로 앞열과 후열 바닥에 물풀을 도포해주는데 모서리 쪽만 신경 써주고 나머지 부분은 대충 발라줍니다.
물풀이 마르기 전에 집에 남은 작은 스푼으로 한 숟갈 떠주고 빵에 슈가 파우더 올리듯 톡톡 뿌려줍니다. 어디서 많이 본 숟가락이죠? 여러분이 아시는 배숙기 라민수 씨네 숟가락이 맞습니다. 파우더가 물풀에 고르게 묻게 잘 털어주고 접착력을 위해 나무젓가락 뒤쪽을 이용해 꾹꾹 눌러줍니다. 아마존에서 직구한 파우더는 아까우니 버리지 말고 꼭 재활용해줍니다. 이제 영상 초반에 만든 시트를 왼쪽과 오른쪽에 끼워주고 도어에도 마찬가지로 아까 만든 armrest를 부착해줍니다. 처음에도 얘기했듯이 이 키트는 찍먹파를 타겟으로 한 제품이기 때문에 플라스틱 접착제가 없어도 이렇게 끼워주기만 하면 됩니다. 편리하고 고정성도 좋지만 저는 색을 칠해주었으니 도색 까짐을 조심하며 조립해줍니다. 대시보드를 끼워주고 깜찍한 기어 노브까지 꼽아주면 그랜저의 인테리어가 완성됩니다. 내부가 거의 모두 검정색이라도 유광, 반광, 무광의 질감 차이로 인해 단조로움을 최대한 덜어내고 제 취향을 반영한 디테일을 더한 세단에 맞는 차분한 인테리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유광 검정이 건조된 바디로 돌아옵니다. 뭉친 곳 없이 잘 칠해졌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광을 내주려고 합니다. 사용할 유광 마감재는 미스터칼라 GX100번 유광 슈퍼클리어입니다. 건조될 동안 바디 위에 쌓여있던 먼지는 화장용 브러쉬 같은 고운 붓으로 꼼꼼하게 털어줍니다. 클리어 도료는 평소보다 더 묽은 농도로 뿌려주고 건조 후 재도포의 과정을 약 3번 정도 반복해줍니다. 시간은 많이 걸리지만 진한 농도로 뿌려줄 경우 난이도가 급상승합니다. 저는 금손이 아니기 때문에 오래 걸려도 얌전히 이렇게 하겠습니다.
최소 3일 이상 건조시킨 바디입니다. 건조기간 동안 신너 성분이 휘발되어 오돌토돌한 표면을 연마해줘야 합니다. 시작은 6000번 사포입니다. 적당한 크기로 잘라 물에 적셔주고 바디 표면 전체를 고르게 평탄화시켜준다는 느낌으로 부드럽게 샌딩해줍니다. 모서리 쪽은 마모가 제일 빨리 되니 주의해주고요. 6000번 이후에는 8000번으로 다시 샌딩해주면 매끄러워진 표면으로 인해 바디에 비친 사물이 좀 더 선명하게 반사됩니다. 다음 단계는 컴파운드입니다. Fine, finish 순으로 바디에 도포 후 극세사 천으로 문질러줍니다. 이따 나올 결과물을 보면 알겠지만 사실 검정색은 제가 오토 모형에서 제일 기피하는 색인데요. 도료 자체의 차폐력도 좋고 광빨도 훌륭하지만 그만큼 흠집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먼지 등으로 인해 관리도 매우 까다롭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고급 세단의 근본 컬러인 블랙은 참을 수 없죠. 최종 마무리는 나중에 이물질이나 먼지로부터 보호할 모형용 왁스를 발라줍니다. 잔흠집이 보이긴 해도 왁스칠까지 끝난 바디는 유광 검정 특유의 살벌한 광택을 자랑합니다. 아직 할 작업이 많기 때문에 광택 감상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크롬 몰딩 부분들을 칠해줘야 합니다. 모델러가 가장 예민해지는 시간이기도 한데요. 광택 작업까지 끝난 바디에 칼을 대야 하기 때문에 한 번의 실수가 수정 불가능한 대참사를 불러옴과 동시에 바디 작업에 소요된 시간만큼의 스트레스를 직격타로 고스란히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마스킹 라인이 잘 따졌을 때 주는 희열은 프라모델이 주는 마약 같은 매력이 아닐까 합니다. 크롬을 포인트로 저희가 아는 그 그랜저의 모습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다음은 차량 윈도우입니다. 더 이상의 마스킹은 귀찮으니 에나멜로 칠해주고 라이터 기름이 아닌 에나멜 신노로 닦아내줍니다. 전작인 AMG GT로 배운 점이 하나 생겼으니 이득이죠. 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궁금하신 분은 제가 친절하게 링크를 달아놨으니 위를 클릭해서 보시면 됩니다. Rearview mirror는 거울이 재현되어 있지 않으니 크롬으로 칠해주는 것보단 메탈 테이프로 보다 간단하면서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Rearview mirror는 window 부품에 끼워줍니다. 선루프는 옵션으로 clear parts가 적용되었네요. 인테리어를 구경하기에는 좋지만 칠해놓은 게 아까우니 도색한 parts를 바디 위에 얹어줍니다. 이제 바디 내부에는 와이퍼를 먼저 끼워주고 아까 칠한 window를 떨어지지 않게 돌기에 딱 맞춰 끼워주면 적당한 투명도의 window가 완성됩니다. 어씨 깜짝아. 바디에는 마저 그랜저 HG의 상징적인 웅장한 세로선 라디에이터 그릴을 끼워주고 빠질 수 없는 현대 엠블럼, 번호 없는 번호판, 헤드램프를 보호하기 위한 clear 부품까지 끼워주면 그랜저의 얼굴인 전면부가 완성됩니다. 후면부는 크롬으로 도색한 머플러 팁을 양쪽에 끼워주고 마찬가지로 후면 번호판과 clear red로 사출된 tail lamp 부품만 끼워주면 됩니다. 이제 기억 속에서 잊혀질 뻔했던 LED 작업을 해줄 시간입니다. 이때만을 위해 존버한 인두기를 꺼내주고 양극과 음극을 잘 구분하여 납땜을 해주면 됩니다. 당연한 소리지만 인두기는 매우 뜨거우니 화상에 주의해주세요. 6핀 스위치는 필요한 부분만 남겨 나머지 4개 핀을 잘라주고 LED와 스위치를 연결해주면 on/off 음이 찰진 스위치와 함께 간단한 LED 회로가 완성됩니다.
드디어 지금까지 만든 모든 부품들을 하나의 자동차로 완성시킬 설레는 시간입니다. 하부에 미리 뚫어준 구멍으로 스위치를 붙여주고 여유 공간에는 전선이 꼬이지 않게 테이프로 간단한 선정리, 그리고 그 위에 내부를 얹어주고 파손에 주의하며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짜내 바디를 끼워줍니다. 정말 마지막으로 크롬 도어 핸들과 양쪽 side view mirror까지 끼워주면 누군가에게는 일상과 추억을 공유할 소중한 자동차, 아버지의 현대 그랜저 HG가 완성됩니다.